예! 아, 조용히 하세요, 밖에. 자, 여러분들 오늘 일단 최고의 커플을 찾아라. 일단 게스트분들이 다 와 있어요. 일단 오늘 그 컨텐츠를 할 거고, 일단 오늘 또 불타는 토요일 여러분들 집구석에서 예, 뜨뜻하게 방송 보시면 됩니다. 예, 음. 일단 누가 왔을지는 좀 이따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누가 조배질이라고요? 여기 천사님. 예? 아, 뭐야. 우리 하나유가 감사드립니다. 우리 에버타님도 백 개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네, 일단 만다리 채우겠습니다. 좀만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나가지 마시고. 얘들아, 오늘 왜 이렇게 아프리카 시청자가 없냐, 많이? 어? 어? 아프리카가 망할 징조가 보이나? 아, 뭐야. 아우, 족필이야, 고맙다. 우리 족필이. 우리 족필이가 고맙다, 결국에. 족필이가 고맙다. 아, 족필아 고맙다. 음. 매너 주지 말라고? 오케이. 일단 여러분들, 음, 할 말이 없네요. 예? 할 말이 없어요. 일단 잠시 오늘 진행할 엠씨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씨 들어오세요!
아, 이 새끼 씨발. 아니 뭐 할 말이 없으면 그냥 미리 키지를 마.
니가 길했잖아, 이 개새끼야. 나한테 지랄이야.
뭘 내가 켜 개새끼야. 그냥 하려고 그랬는데 네가 씨발 맞다리 찍고 시작한다면서 지금 미리 킨 거 아니야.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안 돼. 이거 진짜 욕받이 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말은 바로 해야 되는 게, 솔직히 우리가 왜 이런 대기 시간을 갖고 있는 거야.
예?
지금 최고의 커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네가 네 와이프를 씨발 어, 관리를 잘해야 돼.
왜요?
지혜 빼고 다 왔잖아.
아니, 스포를 왜 하세요?
네가 있는데 그러면 누가 해?
아, 존나 방송감 없네. 여기서 스포를 해버리네.
바로 네가 있는데 그럼 지혜가 없겠냐? 그럼 네 뭐 씨발 새로운 뭐 와이프가 있냐? 누가 있냐?
아니, 씨발, 뭐 쪼꼬보기 올 수도 있는 거 그럴 수 있는 건데 왜 스포를 때리냐고요.
아니 네가 쪼꼬북을 어떻게 데려와? 아무도 그런 생각 안 해.
아, 스포를 때려버리네. 미친 새끼네, 이거. 제정신 아니네.
지랄을 하네 진짜. 와, 나 이 새끼. 아니 나 지금 여기서 지금 세 시간째 기다리고 있어.
와, 미친 새끼네. 아, 잘했어요.
알았어?
네, 박수 쳐드릴게요.
아, 외질은 언제 와? 아, 인연 진짜 적당히 해야지.
아, 빨리 전화 좀 해봐, 좀. 아.
원래 아홉 시 반까지 뭘 욕버지를 안 세울 수가 없어. 인연 거의 미친년이라니까요. 아홉 시 반, 뭐 하세요?
어. 여보세요?
아홉 시 반까지 오라 그랬잖아요.
아, 지금 다 왔어.
아, 적당히 좀 하세요, 진짜.
아, 나 수면제가 안 깨서 그래. 금방 가.
그냥 뒤져, 씨!
죄송한데 오늘 저기 최고의 커플 찾아야 되는데, 예, 최고의 악연을 찾는 자리는 아닌데.
저희 커플은 원래 이래요. 자, 여러분들 일단 오늘 최고의 커플을 찾아라 할 거고, 일단 게스트는 일단 와 있습니다.
그쵸, 다 와있죠.
외질 빼고. 일단 오늘 재미나게 보시면 되고, 오늘 아프리카의 최고의 커플이 누군지. 어? 당신이 볼 때는 제일 훈훈한 커플 중에 아프리카에 누구 커플이 있나요?
아프리카에 솔직히 말해서 훈훈한 커플은 뭐 예를 들어서 태림나래. 존나 솔직히 까놓고 진짜 훈훈하잖아, 거기는. 예, 정말 잘 사귀는 커플 태림나래. 그리고 이제 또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싶다. 지코형 미소? 어, 왜 웃죠? 왜? 한 방에 낳고 행복하게 잘 사는데 왜?
거기는 나랑 다를 게 없어요.
왜? 거긴 행복한데.
애기 때문에 사는 거야.
<laughs> 왜 멀쩡한 가족 디스해?
아니, 맞잖아.
아, 맞다. 턱소진.
아, 턱소진.
턱소진. 어, 맞아. 턱소진도 되게 잘 살고.
솔직히 훈남훈녀 커플을 보자면 필메꽃님이, 필메꽃님.
아, 맞지.
필메꽃님이 제일 훈훈하지 않나, 네, 싶습니다.
맞네, 맞네.
네. 일단 이제 지혜가 오면 바로 시작할 건데, 간단하게 오늘 뭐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 오늘 여러분들 일단은 상금 오십만 원이 예, 또 주어지게 돼 있고요. 이제 뭐 우리 최고의 커플을 찾는데 뭐 몸과 예, 뭐, 예, 뇌, 예, 정신과 뭐 기타 등등 서로에 대한 마음들을 좀 약간 테스트를 해가지고 최고의 커플에게 오십만 원을 예, 상금을 드리고요. 오늘 총 세 커플이 예, 준비가 돼 있어요. 아, 너무 많으면은 또 여기 스튜디오 짜가 정신 없으니까 예, 세 커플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뭐 또 있나요? 없어요. 이제 그냥 하면 됩니다.
나는 불안합니다.
왜요?
아프리카 커플들이 결혼까지 할까봐. 내가 어떻게 보면 결혼을 하지 말라는, 어떻게 보면 내가 결혼을 해봤으니까 결혼을 하면 안 된다. 우리 대한민국 청년, 청년들과 여자분들한테 결혼은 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예? 결혼을 해서 잘된 부부를 못 봤어.
아니 지금 오늘도 주말이라 멀쩡하게 지금 결혼해가지고 네 방송 보는 사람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얘기를 함부로 하면 어떡하냐.
결혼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어?
웬만하면. 예? 자기가 밥 사 먹을 돈이 있다. 그러면 결혼하지 마세요.
뭔 소리야 그게.
결혼을 안 해야 됩니다. 뭐요?
자기가 자신 뭐 씻길 수 있고 그다음에 밥 먹을 수 있으면 결혼 안 하는 게 맞아요. 예?
그러면은 너는 씨발 뭐 네 자신을 씻길 수 없고 밥 먹을 돈이 없어서 결혼했냐?
그때 너무 외로워서. 솔직히 영정 처먹고 존나 외로워가지고 내가 또 이제 바로 그냥 쑤셔놓고 바로 제가 일을 저질렀는데, 웬만하면 웬만하면 결혼을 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예? 결혼해가지고 해피한 나날을 보낸 적이 없어. 어?
근데 죄송한데 오늘 저희 방제가 최고의 커플을 찾는 건데 <laughs> 지금 갑자기 결혼하면 안 된다 뭐 약간 예, 뭐 이혼, 이혼 시즌도 아니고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도 좀 약간 결혼하거나 이제 커플이 돼서 행복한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 오늘 최고의 커플을 찾는 거니까. 잘 생각해보면 하나는 있지 않을까?
하나 있어요.
뭐요?
딸을 대신 쳐줘요. 아 진짜 거짓말 아니라 내가 손이 힘들 때 팔에 힘이 안 들어갈 때 대신 쳐줘. 아 진짜로 그건 좋아.
아, 네, 불법 아니니까. 아, 그죠, 그죠.
어, 그, 어.
부부 생활에 있어서.
그래.
그치, 그치. 이걸 뭐 다른 데 가서 해달라 그러려면 이건 불법이 되는데, 내 와이프기 때문에.
어, 그러면 좋아. 어, 그건 좋아. 진짜.
아, 그거 말고 없어요?
그건 말고 없어.
아, 뭐 예를 들어서 날 닮은 뭐 딸을 낳아줘가지고 삶의 행복을 느낀다든지.
그거는 막말로 나를 담아가지고, 나를 담아서 내가 잘생겼고 귀여워가지고 그런 딸이, 딸이 나온 거지. 내가 빠져줬고 내가 여드름 돼지고 그럼 여드름 돼지 나왔어. 어?
아니면은 뭐 가끔 내가 혼자 밥 먹기 외로운데 집에 가면 와이프가 있어가지고 뭐 밥을 같이 먹을 수 있다든지.
지혜가요? 나 진짜 거짓말 아니라 얼굴 맞대어보고 밥 안 먹은 지 거의 일 년이 지났어요. 아, 진짜로. 아, 고래천이 감사드립니다.
아,
아, 진짜 여러분들. 이거는. 응? 아니, 왜 안 오는 거야? 얘는 진짜 적당히 해야지. 시간이 너무 존나 없네. 이러니까 친구가 없지. 맨날 나보고 친구가 없다더니, 없다더니 뭐 지가 친구 없는 이유가 있어.
부부가 똑같아, 씨발. 시간 약속 안 지키는 거는.
편의점 앞이야.
빨리 오세요. 아니, 뭐 하시는 건데, 지금?
일단 확실한 거는 첫 번째 커플, 최고의 커플 철구 외, 외질 커플은 예, 누가 봐도 탈락이고요. 예, 두 커플 중에 오늘 최고의 커플이 탄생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어차피 뭐 내 돈 아니고 네 돈이니까요. 예, 상관은 없는데. 아니 무슨 씨부랄 뭐 예. 아니 뭐 최고의 커플을 찾는 날은 좀 약간 어? 연극이라도 좀 해가지고 좀, 씨, 좀 단란한 척을 해야지.
일단은 지혜랑 나랑은 이때까지 보여준 게 있기 때문에 억지로 달달각 잡아도 사람들이 안 믿어. 더 어색해.
아, 그건 맞지.
어?
어, 그건 맞지.
막말로 아프리카 규제만 없었으면 바로 폭력 나와서 폭력 방송 나왔어요. 예?
근데 확실한 거 여러분들 이건 있어요. 오늘 준비한 게임이 마냥 두 커플이 예, 뭐 행복하지 않아도 돼요. 행복하지 않고 평상시에 얼굴 주고 뭐 이렇게 보면서 밥 먹고 이런 거 없어도 돼. 왜냐면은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만 잘 알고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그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예. 아, 일단 만 오천 돌파했다고요? 음. 지혜 오기 전까지 한 이만만 나와주면 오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 족구가 밤에 배그 안 하니까 좋긴 좋네요. 그죠, 형들? 주말에 볼방송도 있고. 근데 니 오늘 아침에 나 가고 나서 배그 했더라?
그거는 여러분들 배그라는 경우가 이제 안 할 겁니다. 저 엄마 걸고 안 할게요.
엄마 걸고?
예. 아, 네로 누님 오셨네. 네로님 감사드립니다. 배그 큰손. 이분 진짜 배그 큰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니, 배그 안 할 거라면서 배그 콘솔 뭐하러 챙겨?
아, 저분 배, 배그 큰손.
아니, 배그, 배그 안 할 거라며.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배그 안 할 건데 왜 챙기는데?
네로님. 아, 씨발, 뭐 배그 시청자는 뭐 보라 시청자 아닙니까?
어? 아,
제가 이런 말을 했어요. 예? 보라 보는 사람들은 배그를 안 볼 수가 있겠지만 배그 보는 시청자들은 보라까지 봅니다. 예?
어, 그건 맞지.
그래.
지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그래, 배그 시청자를 존중해야 되고 게임 방송 보는 시청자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청자들이야.
아, 이래놓고서 오늘, 저 오늘 솔직히 보라 열심히 했고, 오늘 시청자 찍고 여러분들 즐거움 드렸으니까 배그 좀 하겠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 엄마 걸었다.
엄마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안 합니다.
오케이.
예?
에, 여러분들 다 주인공, 아, 여러분들이 다 증인 쓰셔야 돼요. 예. 나중에 뭐 우리가 갑자기 진짜로, 어? 두꺼비 집 내리러 왔는데 뭐 하는 거야? 이 개새끼야 이러면서 욕하고 막 비글즈 나가! 그러면 안 돼, 진짜.
에휴, 비글즈에서 제일 못 나가는 새끼. 새끼는 어떻게 시간이 지나도 그대로 가냐? 시간이 지나면 성장을 하고 좀 이제 어 자기 자신을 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이제 발전을 해 나가야 되는데 발전만 났지 발전이 없어요. 예? 너랑 존재는 딱 그래. 어떻게 이 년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도 그대로냐?
내가 그대로니까 네 옆에 있는 거야.
어?
내가 씨바 존나 잘 되고 뭔가 해가지고 어? 그렇게 됐어 봐. 네가 날 옆에 뒀겠냐?
에휴, 어, 일단 왔습니다.
왔어? 오케이.
자, 일단은 진행을 해주시고요. 한 팀씩 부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네네네네.
네.
저 제 거 종이 좀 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최고의 커플을 찾아라. 저 이해준 최고의 커플이 되겠습니다. 예, 아시겠습니까?
야, 의자 좀 가지고 나가.
예?
예. 아, 우리 백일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잠시만요. 캠 세팅 좀 할게요, 형님들. 음, 오늘 이제 여러분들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 있을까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오늘의 주제 최고의 커플을 찾아랍니다. 예, 기존의 커플분들 세 커플을 모셨고요. 예, 세 커플 중에 최고의 커플을 찾아서 오늘 각종 게임을 통해서 점수를 책정을 할 거고, 여기에서 예, 아, 미션 있다고요? 아, 지금 안 받아요. 예. 어, 최고의 커플에게는 오십만 원의 상금을, 오십만 원의 상금을 여러분, 예, 커플께 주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철구가 이제 지혜가 와가지고 옷을 좀 갈아입을 거기 때문에 잠시만 이따 좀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철구가 그래도 이미 스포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나와야, 예, 되기 때문에요. 삼만 개라고요? 아, 저만 주시면 안 돼. 아, 저는 받을게요. 예. 아, 만약에 지금 삼만 개 주신다 그러면 저는 이 방송을 포기하고 집에 가서 배그를 키겠습니다. 아, 육만 명 넘으면 삼만 개를 주신다고요?
삼만 개씩이요?
육만 명?
죄송한데 왜 자꾸 스포를, 예, 목소리가, 예.
예? 저는 공지 썼는데요, 일로 온다고.
아, 예, 아, 그럴 수 있죠. 아, 그럴 수 있죠.
예, 예.
예. 야! 푸파 준비해.
아니, 근데 밖에서 싸우고 있어요, 형님.
아, 그래? 야, 푸파 준비해. 컨텐츠 바꾸겠습니다. 푸파 준비해. 가지고 올 수 있는 거 다 가져와. 아이스크림, 뭐, 불닭볶음면이고 뭐고 다 가져와. 푸파 준비해. 아니, 싸우는 거 찍으면 안 돼요. 근데 정지당해요. 왜냐면 쟤네들은 진짜 싸울 때 막, 막 죽방 매기고 막 그래가지고. 예. 아, 진짜로. 아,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얘는 싸울 때 진짜 죽방 매겨요. 그래가지고 문제 생길 수 있어. 어, 군대를 생각보다 더 빨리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육만 명, 예, 삼만 개 미션 철구에게 전달을 하도록 하겠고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음. 아직도 싸워?
네.
어, 그냥 차라리 한 대씩 때리고 그냥 끝내라 그래. 왜냐면 방송 끝나고 싸워도 되잖아. 어, 저 계속 말로 싸우면 그 밑도 끝도 없어.
한, 한 열, 한 여덟 방씩 주고받 같아요. 여덟 방.
아니, 그러니까 계속 죽어. 아니, 그러니까 칼로 한번 찔러라 그래. 죽, 죽지 않을 정도만. 어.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왜냐면은 얘네 맨날 이렇게 한 번씩 싸우면은 방송이고 나발이고 그냥 계속 싸우니까 정신없어가지고. 아, 나 혼자 여기다 세워놓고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이거는 뭐 진짜 농담 아니고 엠씨로 온 게 아니라 그 있죠. 뭐 시작하기 전에 앞에서 분위기 띄우는 거 막, 예? 계속 싸워? 오늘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예. 다, 다, 다음 주, 다음 주에 다, 다, 아니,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 거짓말 아니고 싸워, 지금. 다, 다음에, 어, 뭐야? 다 싸웠어? 아, 해도 됩니까? 예, 다 싸웠다고 합니다.